야, 이거는, 아, 잠깐만. 왜 땅바닥에 그렇게 누우시면 어떡하십니까? <laughs> 정 실장님, 요새 체력 부심이 많으시더라고요.
네. 제가 언제요?
저 체력 안 좋다고 맨날 뭐라 그러시고.
아, 요즘에
그 말 쏙 들어가게 하려고 제가 미션을 준비했는데요. 바로 쿠퍼 테스트.
푸퍼요? 그거 야한 거 아니에요?
넌 쿠퍼 테스트란 십이 분 동안 얼마나 멀리 달릴 수 있는지 알 수 있는 천구백육십 년대 미 공군의 쿠퍼 박사가 만든 심폐지구력 평가법입니다. 근데 왜 하필 십이 분을 측정하는 걸까요? 궁금하지 않으신가요? 쿠퍼 박사님이 수천 명의 군인을 상대로 테스트해봤다고 합니다. 너무 짧으면 근력 위주로 끝나고 너무 길면 심폐지구력보다 페이스 유지력이 관여하기 때문에 딱 십이 분이 심폐지구력만 순수하게 드러나는 황금 구간이라고 합니다.
그럼 여기 지금 나와 있는 표가 좀 기준표 같은데 성인 남자는 이 정도 달리면 좀 인정을 받는 수치네요. 제가 또 도전이 들어왔으니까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고고고.
고고고. 오, 준비 운동 좋은데요? 근데 긴장하신 거 아니죠? 뛰시기도 전에 땀 흘리시는데.
긴장한 게 아니고 워밍업 때문에 긴장한 거 아닙니다.
자, 정 실장 선수 출발합니다. 아직은 해맑게 웃고 있는 모습인데요. 표정 아직 여유롭습니다.
아, 잠깐만 잠깐만. 아, 아, 아 이거 왜 이러지?
잠깐만은 없습니다. 십이 분이 꽤 길죠. 자, 표정이 일그러지기 시작합니다.
제 목표는 상급입니다.
삼 분에서 오 분마다 영 점 오에서 일 킬로미터씩 올리면 좋다고 합니다.
그거 멘트 하지 마.
어, 슬슬 짜증내고 있어요. 몸풀로그는 리얼리티다.
이러다 먹지 마.
혀를 낼름거리는 그의 모습. 말 걸면 안 돼요, 지금, 그죠? 상급자 레벨을 훨씬 뛰어넘고 달리고 있는 정 실장님, 칠 분을 넘겼습니다. 해보신 분들은 알 텐데 지금부터가 시작이에요. 팔 분을 넘겼습니다. 구 분에서 십이 분은 남은 힘 전부 전력 질주를 하면 된다고 하고요. 처음부터 너무 빠르면 육, 칠 분 지점에서 젖산 폭발을 하는데 이 선수 벌써부터 젖산이 폭발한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힘들어 힘들어. 조금만 힘내세요. 이 분 삼십 초 남았습니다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다이어트 확실히 되십니다. 이게 축구로 다져진 체력이지 대단하십니다. 일 분밖에 안 남았어요. 정 실장님. 뛰면 뛸수록 안정적이어지네요. 오, 사, 삼, 이, 일, 땡!
아!
어, 누르지도 않았어. 땅바닥에 그렇게 누우시면 어떡하십니까? <laughs>
제가 방금 했던 쿠퍼 테스트는 단순한 달리기가 아닌 최고의 체력 향상 운동이기도 한데요. 왜 그런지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, 짧은 시간 안에 심폐지구력을 직접 자극합니다. 일정한 페이스로 최대 산소 섭취량을 극대화하는 훈련이 됩니다. 두 번째, 전신 근육을 동시에 사용하여 통합 체력이 발달합니다. 십이 분을 전력으로 달리기 때문에 하체뿐만 아니라 코어, 상체, 횡격막까지 동시에 쓰입니다. 즉, 단순한 러닝이 아닌 전신 협응 운동입니다. 세 번째, 시간 대비 효율이 좋다입니다. 십이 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심폐, 근지구력, 대사 기능을 동시에 자극합니다. 시간 대비 효율성 최강이죠. 마지막으로 네 번째, 동기부여입니다. 단순히 개수를 채우는 운동이 아니라 성과가 수치로 보이는 운동이라 기록을 갱신할수록 즉각적인 성취감이 생기기 때문에 동기 유지에 탁월한 효과를 줍니다. 요즘 체력이 떨어졌다고 느끼신 분들 주 이 회 꼭 해보시면 놀라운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여러분, 테스트 완료했습니다. 진짜 십이 분이 아니라 인생 십이 년을 뛴 것 같아요. 폐, 자존심, 다리까지 다 털렸습니다. 어떻게 이런 악마 같은 테스트를.
대단하다, 진짜로. 와.
그래도 아직은 현역 군인들 체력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. 예.
여러분도 십이 분만 투자해보세요. 이게 진짜 내 체력 진단서입니다.
이상 몸풀로그의 정실장, 안녕.
티나였습니다. 안녕.